You and I hope you have a wonderful Christmas.
Thank you.
Bye bye.
여기는 헬싱키 공항이고요. 저는 오늘 당일치기로 산타 마을에 갑니다. 자, 이 spring water는 과연 pure water인가 sparkling water인가? 2.5유로. 오케이. 말랑말랑한 게 그냥 water가 맞는 것 같아. 빙하 녹인 물을 먹어본 적은 없지만 그 물을 먹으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그런 느낌? 되게 재밌는 게 우리 그 비행기 타기 전에 짐 검사할 때 왜 100ml 넘는 음료 다 뺏기잖아요. 근데 여기 유럽은 이 기계에다가 음료를 넣어서 검사를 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다시 돌려주더라고요. 근데 유럽에서 비행기 탈 때는 막 급하게 마셔버리고 버리고 막 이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비행기 1시간쯤 날아서 로바니에미 도착을 했고요. 여기 버스 시간이 엄청 애매하더라고. 아, 나 솔직히 걱정했는데 여기 우버 잘 잡히네요. 부르자마자 바로 왔어. Thank you. 너무 예쁘다. 엄마야. 나 못 살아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여기 산타 마을에 산타가 2명이 있대요. 근데 이제 공식 산타는 1명이잖아. 한 명은 가짜 산타라는 거야. <laughs> 그게 아마 여기 이 산타인 것 같은데? 진짜 산타는 저기 뭐 오피스 그쪽에 가야 있다 하더라고요. 글로 가볼게요, 일단. 엄마야! <laughs> 말썰매도 있구나. 잠깐만, 산타클로스 office. 여긴데? Office? 뭐지? 여기 지나가야 되는 건가? 이 길이 맞겠지? 기념품 가게만 있는데? 여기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. 와우. 저 위에까지 다 사람이에요. 아, 이거 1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? 여기까지 택시로 한 10분도 안 걸렸거든요? 택시비가 2만 원이야. 버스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 다들 이렇게 빨간색 백을 하나씩 갖고 있어요. 근데 여기는 엘프가 이걸 나눠준대. 옷이랑 이런 거 보관하라고 나눠주나 봐요. 근데 나 못 받았잖아. 어떡해?
Sorry? What do you mean by that? What does it mean? That's your niece, Ojame. Ojame. So yeah, we can talk to Ojame there. I think you're listening now, and I hope everything is going to be fine with you, and I hope you have a wonderful Christmas.
아, thank you, 오자매.
Bye-bye. Thank you very much. Have a nice day.
지금 줄 서고 사진 찍고 사진 뽑고 하는데 1시간쯤 걸렸거든요? 지금 3시가 좀 넘었는데 벌써 이렇게 깜깜해졌어. 여기다, 여기. Arctic Line. 여러분, 전 지금 북극에 있어요. 북극. <laughs> 여기 또 한번 밟고 가야지. 지나갑니다. 아, 나 찍어줄 사람이 없네.
여기가 핀란드의 북쪽 라플란드라는 곳이에요. 핀란드에서 오로라를 보려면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. 이발로나 사리셀카 요 지역으로 많이 가시더라고요. 근데 산타를 보려면 여기 로바니에미로 오시면 됩니다. 근데 나 암만 생각해도 눈탱이 맞은 것 같네. 사진이랑 영상을 다 살 필요가 없어요. 그죠? 사진은 영상에서 다운받으면 캡처하면 되는데 나 왜 그 두 개를 다 샀지? 여러분 영상만 사세요. 영상 사가지고 캡처하면 돼. 영상만 하면 4만 원인데 사진까지 추가하면 7만 원이란 말이에요. 나 지금 그 캡처하면 되는 건데 그걸 산다고 지금 순식간에 3만 원을 휙 날렸네. 젠장. 여기 Reindeer Village 식당인가? 아, 여기 썰매 타는 곳이네. 엄마야, 나 식당 미안. 이쁘긴 너무 이쁘다. 자본주의는 쩔지만 이쁘긴 이뻐요. 이뻐야 돈도 버는 거야. 와, 여기 산타마을 되게 크다. 뭐가 많네. 아, 이제 뭐하지? <laughs> 아, 사실 여기를 굳이 와야 되나 나는 그랬거든요. 지금 무슨 산타가 웬 말이야. 나는 유치원 때부터 산타가 없는 걸 알았어. 내가 6살 때 유치원을 다녔는데 거기 이제 산타가 왔어요. 아, 근데 이 사람은 산타가 아니구나. 나 그때 딱 알았잖아. <laughs> 연기를 진짜 열심히 해야 돼. 애들 다 알아요. 보통 여기 올 때 이제 슬핑 기차 타고 많이 오세요. 근데 사실 시간이나 비용적으로나 지금 저한테 조금 무리가 있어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비행기 타고 당일치기 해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요런 거 기념품 한번 봐야겠지? 이거 뭐지? 석기시대인가? 여호.
예쁘다, 라플란드. 손 시려. 이런 거 너무 예쁜데 나 진짜 사고 싶거든요? 근데 가져가다 100% 깨진다? 라플랜드 너무 귀엽다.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는데 여기는 패션이고 뭐고 그냥 생존템이야, 생존. 이거 허접한데 귀엽고 귀여운데 허접하고. 아니 근데 이런데 버스 정류장이 있네. 진짜 있어. 이렇게 사람 서 있네. 야, 여기서 이렇게 썰매를 끌고 다니니 재밌겠다. 이거 타고 가고 싶다. 여기가 로바니에미 시내인가 보다. 나 다 온 것 같아 벌써. 아, 제발 제발 빨리 빨리. 사람은 많은데 뭔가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그런 느낌? 외국에 나오면 모든 속도가 한국이랑은 다르더라고요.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한 명은 계속 휴지만 넣고 있고 한 명은 종이만 접고 있고, 줄은 줄어들지를 않고. Hello, do you have a Maestro burger?
Sorry?
Maestro burger?
We don't have
European Maestro burger?
those.
아, 오케이. Big Mac.
As a meal.
이 맥도날드에 오시면 이렇게 오로라 엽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요거까지 챙기긴 했는데 햄버거가 10분 안에 나와야 돼. 버스 타러 가야 돼가지고. 받았어, 받았어. 일단은 버스 놓치면 안 되니까 버스 먼저 타러 가볼게요. 여기가 여러분 지구 최북단 맥도날드래요. 지구 끝에 있는 맥도날드. 여러분은 지금 지구 끝에 맥도날드를 보고 계십니다. 잠깐만, 그럼 이 버거킹은 어떻게 되는 거야? 거기 앉아서 좀 여유롭게 먹고 가고 싶었는데 여기 시내에서 공항 가는 버스가 5시 40분이 막차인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늦으면 우버 부르면 돼요. 되는데 이제 한 10분 가고 한 5만 원 받겠지.
어허, 늦을까봐, 막차 놓칠까봐 아주 그냥 쫄려가면서 왔더니만. 너무 춥다. 이 버스가 기본 20분은 지각이야. 유럽 여행할 때는 시간을 엄청 넉넉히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버스 티켓을 여기 기사님한테 직접 결제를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속도가 느려지는 것 같아. 저는 이렇게 무사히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라플란드 에어포트. 아, 비행기 뜨려면 아직 4시간은 남았는데 뭐하냐? 제가 진짜.
Asiakkaita ryhmänumerolla 3 siirtyy.
뭐지? 나 왜 이거 물 뺏겼어. <laughs> 아니, 이 물을 다 쏟아버리고 이 병만 주네요. 저기 어디 가가지고 리필하면 된다고. 여기는 물이 깨끗해가지고 사람들이 물을 안 사 먹고 수돗물 받아서 먹거든요. 근데 난 배탈 날까봐 이거 산 건데. 아, 나 분명히 봤는데 그 무슨 기계 같은 데 넣어가지고 이상 없으면 돌려줬는데? 왜 내 물만 빼서? 저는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다시 헬싱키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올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. 솔직히 어제 티켓팅했어요. 어제. 계속 생각만 하다가 어제 왕복 비행기표 끊고 그 아이슬란드 행이 좌절되고 나서 프랑스에서 이제 핀란드 넘어오는 비행기 표도 바로 전날 끊었거든요. 북유럽 오기 전에 하루 전에 티켓팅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어. 왜 되게 계획적인 분들 있잖아요. 파워 J 이런 분들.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세계 여행일 것 같아.
I hope you have a wonderful Christmas.